계속 고민하고 돈 모으다가 그러다가 알게 돼가지고
그럼 돈을 어떻게 모았던 거예요?
저 알바하면서 저 스무 살 되자마자 계속 모았어요.
응.
안녕하세요. <laughs> 스물한 살 라챌러입니다. 코랑 눈이랑 윤곽 이종하러 왔어요. 눈 비절개 눈매 교정하고 윗밑트임이랑 눈밑 지방 재배치하고 코는 이물질 제거랑 실리콘으로 하고 기증늑 쓰기로.
자가늑.
아, 자가늑 쓰기로 했어요. <laughs> 그 광대랑 사각턱이요. 피질절골 들어가고 턱 아큐 하기로 했어요.
음.
얼굴이 커가지고 주변에서 많이 놀려가지고 그게 좀 고민이었어요. 한 중학교 때부터.
누가 그렇게 놀렸어?
중학교 때 친구가 맨날 놀려가지고 살 빠지면은 얼굴형이 해골 같다고 몸에 비해 얼굴이 왜 이렇게 크냐고 하면서.
음. 음. 키가 몇이에요?
저 키 백칠십삼이요.
키가 크니까 작은 친구들보다 당연히 골격이 큰 건데.
아, 네. 화장을 좀 많이 진하게 하고 턱 같은 경우에 쉐딩 막 수염 난 것처럼 하고 계속 고민하고 돈 모으다가 그러다가 알게 돼가지고
그럼 돈을 어떻게 모았던 거예요?
저 알바하면서 저 스무 살 되자마자 계속 모았어요.
응.
약간 머리 계속 만지면서 이렇게 앞으로 계속 내려요.
응.
이렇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어.
네.
아.
매부리 때문에 자꾸 매부리 있고 복코 화려하면서 자연스러웠으면 좋겠는데 짝눈이랑 꼬막눈이 제일 고민이었어요.
어, 어. 아. 음. 어.
인스타 광고에 떠가지고 바로 신청했어요.
음, 음, 음. 어.
이천 명 라챌러의 후기가 증명하는 리얼 모델 신청을 원한다면 카카오 채널 라첼을 검색하고 채팅으로 신청하기. 모두 라첼하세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느꼈을 때는 뭐 윤곽 수술을 했다가 아니라 살 빠져서 예뻐졌다, 이런 느낌으로 많이 변할 것 같아요.
아, 음.
뭐 우리가 뭐 연예인처럼 막 주먹만하게 변하지는 않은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살 빠지면서 얼굴도 작아졌다, 이런 식의 표현은 많이 들으실 수 있어요.
아, 음. 얼굴 그 큰 편 아니에요?
키에 비하면 큰 거는 아닌데, 근데 사실 우리가 여기는 좀 작은데 이거에 비하면 또 여기는 사실 또 좀 큰 편이거든요.
아, 네. 음.
근데 마른 거에 비해서는 또 얼굴에 또 살은 많고, 그래서 얼굴이 뭔가 좀 몸이 재평가를 못 받고 있는 거죠, 얼굴 때문에.
아,
그래서 좀 안 빠지는, 살을 빼도 잘 안 빠지는 부분들, 뭐 심부볼이나 이중턱 같은 건 조금 하고, 나머지 이제 전체적인 피부가 좀 얇아지는 건 또 살이 조금 정리돼야지 되는 건데, 그런 거를 막 얼굴 다 흡입을 해버리면 얼굴이 이상하게 변해요.
음. 아,
그래서 좀 안 빠지는 부분, 심부볼하고 이중턱만 제가 같이 빼드리면 수술 이후에 본인이 다이어트를 좀 하든지 조금 뭐 젖살도 좀 더 빠지고 이러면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음.
어.
음.
약간 긴장 풀고 있을 때 선명도 떨어지면서 이 라인이 약간 튀어나오는 느낌 나는데 요것만 좀 잡아도 이쪽은 확 괜찮을 것이고, 그래서 여기는 거의 지금보다 살짝 일 밀리미터만 더 살려도 된다 보시면 되고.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한 달 조금 넘었어요. 눈이랑 코랑 그 윤곽 이 종 했어요. 턱도 너무 많이 각져 있고 광대도 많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머리를 잘 못 넘기고 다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했고, 코는 너무 매부리가 심해가지고 눈은 짝눈 때문에 했어요.
음, 음, 음.
전에는 막 얼굴 막 가리고 다니고 그랬는데 머리 묶고 막 그러고 다니기도 하고.
어, 진짜?
일 주차엔 진짜 막 사람이 아닌 것처럼 부어 있었는데 일 주 지나고 나서 이제 이 주차 되니까 지금이랑 비슷하게 빠져서 그 이후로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진짜 한 삼 일차까지만 아프고 그 이후로는 아예 약간 욱신욱신 쑤시는 느낌?
음. 아,
맨날 그 온찜질 해서 하고 땡기미도 하루에 십 분씩은 차고 있고 호박즙 먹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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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러닝도 타고 하루에 두 시간. 코 쉐딩할 때 쉐딩 거의 안 해도 돼가지고 눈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화장 엄청 진하게 했거든요. 어디서 했냐고 막 물어보고 너무 예쁘다고 너무 많이 물어보고.
음.
내 스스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예?
안녕.
다음 후기는 이 탄에서 만나요.